안녕하세요 여러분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이 다이어트 관련해서 찍는 거는 되게 오랜만인 것 같은데, 요새 라면 먹고 또 라면 먹고 몸무게가 좀 많이 늘었더라고요. 물론 부은 거겠죠. 금방 빠질 겁니다. 그래서 이번에는 밴딩 로딩이라는 식단 관리를 통해서 살을 한번 빼보려고 하는데요. 이게 다이어트에 도움이 좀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앞으로 이틀간은 밴딩으로 탄수화물을 제한하고 하루는 로딩으로 탄수화물을 먹는 그런 식단을 2주 동안 해서 과연 살이 얼마나 빠지는지 한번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 이 닭가슴살은 하루에 3번 몇 끼 먹을 거고요. 그리고 밴딩을 하는 날에는 방울토마토, 이게 주식입니다. 방울토마토랑 양상추, 그 다음에 아몬드 한 7알 정도 먹을 거고요. 로딩하는 날에는 이제 닭가슴살에 밥 해서 이렇게 먹겠습니다. 자, 이게 오늘 점심입니다. 점심. 양상추랑 방울토마토, 그 다음에 닭가슴살 한 팩. 이렇게 막 먹다가 방울토마토 하나 먹으면 그냥 꿀맛이거든요. 쌈도 한번 싸 먹어볼까요? 쌈. 아, 이게 맛있나? 나쁘지 않은데? 마지막. 자, 오늘의 두 번째 끼입니다. 이거는 점심도 아니고 저녁도 아니요. 역시나 양상추와 방울토마토, 그 다음에 닭가슴살. 아까랑은 약간 다르죠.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끼에는 아몬드를 한 7에서 8알 정도 먹을 생각입니다. 닭가슴살 먹고 또 먹고 또 먹고, 아우 퍽퍽해, 아우 퍽퍽해 이럴 때 방울토마토를 딱 한 7개 정도?
두 번째 끼도 끝! 다 먹었습니다. 오늘의 저녁입니다. 마지막 끼. 닭가슴살이 점심, 점저, 저녁 다 다르네요. 이게
Shut up!
제일 맵네. 이틀차입니다. 이게 뭐 어제랑 똑같아서 에이 복사 붙여넣기 아니냐라는 분들 계실 수도 있는데 어제랑 다른 겁니다. 새로 찍는 거예요. 그리고 약간 조금 힘이 딸리는 느낌이 나는데 뭐 아직까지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배고프니까 다 맛있네요. 그래도. 아, 지금 알았네. 젓가락 짝이 다르네. 2일차 점심도 끝! 2일차 두 번째 끼입니다. 방울토마토 귀찮아서, 사실 잠깐 자다 일어났거든요. 귀찮아서 양상추는 뺐습니다. 양상추 빼고 방울토마토, 닭가슴살, 그리고 이제 점심에는 아몬드까지. 끝! 밥 먹는데 한 5분도 안 걸리는 것 같네. 이게 제일 좋은 게 밥을 엄청 빨리 먹는다는 거예요. 2일차 저녁입니다. 아, 배가 고프긴 한데 오늘까지만 이거 먹으면 이제 내일부터 밥 먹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오늘까지만 한번 버텨보죠. 아, 배고파. 아, 또 쌈 싸 먹을까? 이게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. 스피드 쌈? 한 번 더. 2일차 저녁도 끝. 3일차 점심입니다. 다시. 3일차가 맞지? 3일차 점심입니다. 오늘은 뭐가 되게 많죠? 3일 만에 드디어 밥을 먹습니다. 밥맛이 게다가 원래 오늘 닭가슴살을 먹었어야 되는데 <laughs> 오리고기가 갑자기 먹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배추랑 싸먹으면 이게 진짜 맛있거든요. 잘 접어서 너무 맛있는데? 배추에다가 오리고기 올리고 밥도 조금 올리고 고추장 올린 다음에 이 맛이지. 3일차 점저는 방울토마토랑 닭가슴살입니다. 원래는 밥을 먹으려고 했는데 점심에 오리고기를 좀 먹어서 그냥 밥 없이 점심은 이렇게만 먹는 걸로 하겠습니다. 오리고기가 맛있었네. 3일차 저녁입니다. 오늘이 탄수화물 먹는 마지막 식사니까 밥, 고구마, 닭가슴살. 좀 탄수화물을 다양하게 드세요. 여러분도 단백질도 그렇고. 왜 밥과 고구마를 다 준비했느냐? 이게 카레맛 닭가슴살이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다 넣고 비벼 먹을 겁니다. 고구마를 넣어가지고 중간중간에 약간 달달하게. 자, 맛있어요, 맛있어. 이렇게 드세요. 이건 마늘종. 원래 김치를 먹으려고 했는데 김치가 또 이게 시중에서 판 건 달고 그래서 그냥 마늘종으로 대체했습니다. 보면 먹다가 중간중간에 고구마가 씹히는 게 되게 달아요. 고구마를 꼭 넣어서 드세요.
NANI? This is Sparta!
4일차 점심입니다. 점심은 닭가슴살과 방울토마토. 왜 양상추가 없냐면 양상추를 계산을 잘못해서 <laughs> 다 먹었어요. 이따 사러 가야겠네요. 그리고 어제 밥 먹었는데 밥 먹고 싶어. 벌써 밥 먹고 싶은데 한번 이틀 또 한번 참아보겠습니다. 닭가슴살.
방울토마토. 4일차 점저입니다. 닭가슴살, 방울토마토, 아몬드. 양상추와 양배추를 사러 왔습니다. 4일차 저녁입니다. 4일차 저녁은 양배추를 준비했습니다. 이거 한 끼입니다. 아마 양배추 배 터질 때까지 먹겠습니다, 오늘. 그리고 닭가슴살, 여기 소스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를 양배추에다가 뿌려서 같이 먹을 예정입니다. 자, 이렇게 닭가슴살 넣어서 한번 비벼 먹어보죠. 양배추가 너무 많네. 근데 <laughs> 소스가 양배추에 비해서 너무 없어서 먹을만은 한데 소스가 더 필요하겠네. 한 두 봉지 정도는 넣어야 먹겠네. 이런 거는 이제 딱 그 고급 레스토랑 온 느낌으로 우아하게. 아. 내일이 주말이라 저녁에 유산소를 하러 가고 있습니다. 유산소 하려고 그 땀복 하나 샀는데 태어나서 처음 입어보거든요. 근데 이거 입는 것만 해도 엄청 덥네요. 이게 40분 정도? 한 45분? 런닝머신만 했는데 와, 땀이 그냥 막 뚝뚝 떨어지네요. 뚝뚝 떨어져. 5일차 점심입니다. 뭐 5일차 점심도 뭐 똑같이 밴딩하는 날이니까 닭가슴살, 양상추, 방울토마토. 자, 5일차 점저입니다. 점저는 양배추에다가 닭가슴살을 이렇게 비벼봤어요. 어제 양배추가 너무 많아서 오늘은 한 3분의 2 정도 양배추를, 그러니까 소스가 딱 맞는 것 같네요. 그죠? 이렇게 먹으면 약간 그 치킨 먹을 때 샐러드 같은 거 먹잖아요. 약간 그런 느낌? 5일차 저녁입니다. 오늘은 다 밥을 먹고 바나나 하나 먹을 겁니다. 뭐 바나나 정도는 뭐 괜찮겠죠. 그리고 오늘만 이렇게 먹으면 내일은 이제 로딩하는 날, 밥 먹는 날이라는 거.
저녁 다 먹고 바나나 하나 먹을게요. 이게 뭐 산에서 자란 거라서 더 달다는데 모르겠네. 단내가 나네. 달긴 다네 확실히. 자, 6일차 점심입니다. 6일차는 로딩하는 날이니까 밥을 먹겠습니다. 아니, 밥이 3일 만인데 확실히 탄수화물이 맛있네요. 게다가 목살, 대패 목살이거든요. 이거를 딱 상추에다가 깻잎 한 장 올리고, 쌈장은 안 먹습니다. 쌈장은 너무 달기 때문에 이제 기름 소금 찍어서 김치까지 올려서 입안에다가 슝. 먹다 보니까 쌈장이 계속 생각나서 한 번쯤은 괜찮겠죠? 그럼 이제 상추 깻잎에다가 목살 기름 살짝 찍어서 올리고, 여기서 쌈장을 조금만 조금만 퍼서 자, 6일차 점저입니다. 밥 100g, 고구마 한 80g, 닭가슴살 그 소스 있는 거 이렇게 섞어서 왔거든요. 이 비벼 먹어도 꽤 맛이 괜찮더라고요. 그리고 이게 혹시 보이나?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고구마가 중간중간 제가 그 칼로 이렇게 작게 썰어 넣었거든요. 큐브로. 이게 중간중간 씹힐 때마다 뭐랄까 되게 막 달콤해요. 입안에서 막.
자, 6일차 저녁입니다. 확실히 아까 두 끼 전부 다 탄수화물을 좀 먹으니까 확실히 힘이 좀 몸에 나는 게 느껴지네요. 자, 저녁은 아까랑 점저랑 똑같이 밥에다가 닭가슴살, 고구마 이렇게 세 개를 비볐습니다. 이게 제일 무난하고 맛이 있더라고요. 그리고 좀 저녁을 잘 먹어야 돼요. 이제 내일부터는 다시 아침에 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. 자, 한번 먹어보죠. 짠! 안녕하세요 여러분. 일주일 동안 변화 과정을 올린 건 재밌게 보셨나요? 뭐 그렇게 재밌진 않죠. 뭐 먹는 게 많이 없으니까. 지금까지 일주일을 했거든요. 좀 약간 살이 좀 빠진 것 같지 않나요? 자, 그러면 앞으로 일주일을 더 해볼 생각이거든요. 근데 뭐 맨날 똑같지 않습니까? 양상추 먹고 방울토마토 먹고 닭가슴살 먹고. 그래서 남은 일주일은 빠르게 돌려보죠. 야!
자, 여러분 이거 보이십니까? 이 닭가슴살을 넣어가지고 김치찜에다가 이게 되게 맛있거든요. 이렇게 드시면은 되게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거예요. 이렇게. 짠! 자, 지금까지 2주 동안의 밴딩 로딩 과정을 다 마쳤습니다. 우! 자, 첫날과 비교했을 때 확실히 얼굴 쪽의 살이 많이 빠진 것 같네요. 그죠? 물론 몸도 많이 빠졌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오늘 몸무게는 과연 몇 킬로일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자, 8.4kg가 빠졌네요. 2주 동안. 한 10kg는 빠지지 않을까 싶었는데 1.6kg가 좀 아쉽긴 하지만 2주에 8.4kg면은 괜찮은 것 같네요. 자, 이 다이어트를 2주 동안 하면서 느낀 거는 밴딩 할 때 안 먹는 거는 그렇게 힘들지 않았어요. 그런데 이제 안 먹고 운동을 빡시게 해야 되니까 그게 좀 힘들더라고요. 특히 밴딩 하루차는 그나마 버틸만한데 밴딩 이틀차하고 다음날 운동을 하러 가면 진짜 매가리도 없고 죽겠더라고요. 자, 그러면 지금까지 2주 동안의 밴딩 로딩 과정을 다 마치겠습니다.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